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용관 채널의 이용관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네일 팁과 네일 랩에 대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섹션에서는 팁과 랩의 시술 순서와 함께 종류별 특성, 과정별 특이사항들을 중점적으로 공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먼저 네일 팁이라고 하는 건 손톱의 길이를 연장하거나 손톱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품으로 재질은 플라스틱, 나이론, 에이비에스 수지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팁의 길이는 자연 손톱의 삼분의 일 길이 정도가 적당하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는 스트레스 포인트에서부터 자유연에 해당하는 팁의 길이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일 팁만을 손톱에 부착했을 때 강도, 내구성이 약하기 때문에 랩 네일에 해당하는 실크, 린넨, 화이버 글라스나 젤, 아크릴을 보강해서 강도, 내구성을 강하게 만들어줄 수도 있겠습니다. 네일팁의 종류로는 큐티클 라인에 맞춰 자연 네일을 다 덮는 full cover tip이 있고, full cover tip은 투박하여 자연스럽지 않기 때문에 시간이 촉박하여 시술을 빨리 끝마쳐야 할 때 사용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프렌치 팁은 자연 손톱을 거의 덮지 않거나 이분의 일 이하로만 덮어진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보통 흰색이나 유색인 경우가 많고 인조 네일과 자연 네일의 분리를 위해 팁턱을 제거하지 않는 것이 프렌치 팁 부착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내추럴 팁은 최대한 자연스럽게 연결돼 보이도록 하는 팁으로 free edge에 부착하고 팁턱, 즉 팁과 자연 네일이 연결되는 곳이 자연스러워지도록 파일을 이용해서 매끄럽게 만들어줘야 합니다. 작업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가장 자연스럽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일 팁은 일에서 십의 숫자로 팁의 크기를 구분짓고 있으며, 숫자가 작을수록, 즉 일에 가까울수록 팁의 크기가 크고 십에 가까울수록 팁의 크기가 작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팁의 크기를 결정하실 때는 스트레스 포인트의 양 끝부분이 완전히 덮이는지 덮이지 않는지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팁 크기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일 팁은 여러가지 형태에 의해서 분류되고 있는데, free edge의 모양에 따라서, free edge의 커브, free edge의 곡률에 따라서, 옆면이 일자인지 곡선인지 팁의 컬러에 따라서 분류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읽어보고만 지나가시면 되겠습니다. 팁을 부착할 때 사용되는 도구로는 팁턱을 제거하고 free edge를 조형할 때 사용하는 파일, 사백 그릿 이상의 파일로 광택과 윤기, 부드러움을 연출해주는 black buffer, 광택 파일링, 네일 팁과 자연 네일의 free edge를 접착할 때 사용하는 네일 글루. 참고로 글루에는 점성이 조금 낮은 액상의 글루와 점도가 높은 젤 글루로 구분되고 있습니다.
액상의 글루는 일반적으로 파우더와 함께 사용할 때 사용하고, 젤 글루는 팁을 접착하거나 시술 중 두께감이나 시술 후 코팅의 역할로 사용된다는 것 알고 계시면 좋고, 마지막으로 연장, 보강에 사용하는 메인 재료인 네일 팁이 사용되겠습니다. 다음 네일랩 일반을 보시면 랩은 포장한다, 감싼다 라는 뜻으로 손톱을 감싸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는 오버레이라고도 부르는데, 여러 종류의 천을 자연 네일 모양과 길이감을 생각하여 재단한 후에 접착제를 이용해서 손톱에 부착하고 접착제와 파우더를 이용해서 두께감을 형성해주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용되는 용도로는 손톱이 찢어지거나 약한 경우 손톱을 보강하고 길이를 연장하기 위해서 손톱이 길어 보일 목적으로 사용되기도 하지만, 네일 팁을 손톱에 부착했을 경우 네일 팁의 접착 부분이 넓지 않아 네일 팁만 시술했을 때 내구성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구성을 보완해주기 위해서 네일 팁과 함께 네일랩 시술이 사용되기도 합니다. 랩에 사용되는 재료의 종류는 크게 천 재질과 종이 재질의 랩으로 나눠집니다. 자주 사용되는 것은 천 재질의 랩이 자주 사용되고 있고, 대표적으로 실크가 많이 사용되고 린넨, 화이버 글라스도 종종 사용되고 있습니다. 실크는 얇고 투명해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고, 린넨은 두꺼워서 내구성은 좋지만 천 자체가 투박하고 두껍기 때문에 시술 후에 컬러링 작업이 필요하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화이버글라스는 인조 유리섬유로 매우 가늘어서 자연스러워 보인다는 장점이 있지만 내구성이 약해서 조그만 충격에도 쉽게 부서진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종이 소재의 랩은 아세톤이나 논아세톤에 쉽게 녹아 없어지기 때문에 임시 방편으로 사용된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일랩을 재단할 때는 큐티클 라인부터 프리 엣지까지의 길이보다 조금 더 여유있게 재단해 주시고, 스트레스 포인트 양옆 끝을 기준으로 하여 큐티클 라인이 좁고 프리 엣지 방향으로 갈수록 더 넓어지는 사다리꼴 모양으로 큐티클 라인의 형태에 맞춰 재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네일랩에 사용되는 천의 경우 접착력 있게 출시되어 큐티클 라인 일에서 이 밀리미터 여유를 두고 자연 네일 위에 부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부착하시면서 자연 네일의 모양에 따라서 추가 재단해 주시면서 꼼꼼하게 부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후 프리 엣지의 길이감을 어느 정도 할지 결정한 후에 프리 엣지의 길이만큼 글루를 도포해 주시는데, 글루를 도포할 때는 반대손으로 천의 끝을 정확하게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글루 드라이어를 도포하여 글루를 건조시켜 주시고, 클리퍼를 이용해서 여유 있게 길이를 형성했던 천 부분을 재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프리 엣지까지 재단을 마친 후 글루와 파우더를 이용해서 두께감을 조형해 주시면 되는데, 이때 손톱의 내구성을 높여주기 위해서 high point와 low point를 정확하게 파악해서 두께를 조형해 주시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이 포인트를 맞춰서 조형하는 것은 high point에 무게감을 주어서 안정감을 형성하기 위해서 high point와 low point를 맞춰준다는 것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동작을 두 번에서 세 번 반복하면서 두께감을 형성해주고, 두께감이 다 형성되었으면 glue dryer를 분사하면서 pinching, 양쪽 엄지손가락으로 free edge 부분의 가장자리를 눌러주면서 손톱의 곡선을 만들면서 모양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filing을 통해 인조 네일 표면과 free edge의 형태를 만들어주시고, sanding 파일과 광택 파일로 마무리, 분진은 dust brush와 멸균 거즈를 이용해서 제거해주시고, 큐티클 오일을 인조 네일 표면에 발라서 광택을 부여하신 후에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팁을 부착한 다음 팁의 내구성 강화를 위해 랩을 덧작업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자연 네일에 팁을 부착하기 위해서는 네일 기본 관리, free edge 조형 단계에서 free edge의 모양을 짧은 라운드 형태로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팁을 선택할 때는 다음과 같은 사항들을 고려해야 한다 정도로만 보고 넘어가시고, 팁을 부착하실 때는 접착제를 팁이나 팁과 닿을 자연 네일 부분에 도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사용되는 접착제는 점성이 높은 젤 glue 타입의 접착제를 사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팁의 크기를 결정하실 때는 일 호에서 십 호 중 네일의 양옆을 완전히 덮을 수 있는 크기를 선택하시면 되고, 팁을 부착하실 때는 팁 well과 자유연이 완전히 맞닿아 있는 사십오 도 각도를 유지한 채 팁을 살짝씩 들어주면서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밀착해서 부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후에 접착제가 굳을 때까지 손으로 눌러주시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팁 커터나 clipper를 이용해서 원하는 길이, 원하는 모양으로 팁 앞부분을 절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팁턱을 제거할 때는 자연 네일이 손상되지 않도록 각도에 유념해 주시면서 filing 작업을 진행해 주시고, 파일의 grit 수는 백팔십에서 이백사십 사이의 grit의 파일을 이용해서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파일을 이용해서 표면 정리까지 해주신 다음에 분진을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후에 네일랩 일반에서 진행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high point와 low point를 신경 쓰면서 glue와 파우더를 이용해서 두께감을 조형해 줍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사항으로는 네일 groove나 큐티클에 glue가 도포되지 않도록 반드시 주의를 해 주셔야 됩니다. glue가 도포되어 방치되면 인조 네일에 틈이 생기는 리프팅이 발생하고 리프팅이 발생한 공간에 습기가 발생하여 곰팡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글루가 더 빠르게 건조될 수 있도록 글루 드라이어를 분사시켜 주시고, 글루 드라이어를 사용하실 때도 너무 가까이서 분사하시게 되면 화상의 위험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십 센티미터 정도의 거리를 두고 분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두께감 조형 후 파일을 이용해서 반드시 표면 정리를 해주셔야 다음에 작업하는 네일랩 부착이 잘 진행될 수 있습니다. 두께감 형성이 완료됐으면 그 위에 랩을 재단해서 붙여주시고, 네일랩을 부착하신 후에 액상의 글루를 도포하여 투명감과 밀착력을 높여주시고, 팁의 길이에 맞춰 free edge 모양과 옆면을 파일링을 통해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후 액상 글루를 이용해서 두께감을 더 형성해 주시고 젤 글루로 마무리해 주신 후 표면 정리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후 샌딩 파일과 광택 파일을 이용해서 인조 네일 윗부분 표면을 깔끔하게 정리해 주신 다음에 큐티클 오일을 도포해서 인조 네일의 보호와 함께 광택을 부여해 주는 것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팁위드 파우더는 팁 with 랩에서 랩을 올려주는 작업만 빠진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일 기본 관리에서 자연 네일 free edge를 라운드형으로 조형해서 팁을 부착시켜 주시고, 파우더와 글루를 이용해서 두께감을 조형하고 젤 글루를 이용해서 코팅을 진행한 후에 표면 정리 이후에 큐티클 오일을 발라서 마무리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프렌치 팁은 자유연에만 부착되는 것이 아닌 팁의 부착 부분이 내추럴 팁에 비해서 더 넓어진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최대 네일 body 이분의 일까지 덮는 것으로 부착 부위가 넓어 조금 더 내구성이 튼튼하지만 자유연에만 부착하는 내추럴 팁에 비해서 투박해 보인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프렌치 팁은 투명하지 않고 색이 입혀져 있으며 팁턱을 제거하지 않고 팁과 자연 네일의 구분을 명확하게 해주는 것도 하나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팁턱을 제거하지 않고 팁턱과 자연 네일의 색이 명확하게 구분될 수 있도록 하면서 자연스럽게 연결되게 두께감을 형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두께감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글루와 필러 파우더, 젤 글루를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full cover tip은 팁이 큐티클 라인에서 일 밀리미터 정도의 여유를 둔 후 자연 네일 전체를 덮는 네일 팁으로 가장 투박하다라는 단점이 있지만 내구성이 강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시간이 촉박할 때 들어가는 시술이 되겠습니다. 기존의 팁 시술은 팁을 부착한 후에 글루와 파우더로 두께감을 만들어줬지만 Full cover tip은 자연 네일 위에 full cover tip의 굴곡에 맞춰서 두께감을 조형해 준다는 게 가장 큰 다른 점이 되겠습니다. Full cover tip은 자연 네일을 완전히 덮기 때문에 기포가 생기지 않도록 최대한 full cover tip의 굴곡과 자연 네일의 두께감을 맞춰서 팁을 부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full cover tip이 스트레스 포인트의 양옆은 완전히 덮어지지만 큐티클 라인에는 약간 좀 크다 싶으시면 큐티클 라인에 맞춰서 위쪽을 파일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가장 관건이 되는 것은 자연 네일 위에 두께감을 조형할 때 full cover tip의 굴곡과 최대한 맞춰 기포가 생기지 않도록 두께감을 조형해 준 후에 full cover tip을 부착하는 것이 가장 큰 관건이 되겠습니다. 접착제는 점성이 높은 젤 글루를 이용해서 full cover tip 중앙 부분에 충분히 도포해 준 다음에 부착하여 눌러주면서 글루가 중앙에서 자연스럽게 가장자리까지 퍼지도록 하는 것이 하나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가장자리의 글루양이 조금씩 분포되면서 손에 글루가 묻는 것을 방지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full cover tip을 다 부착했으면 free edge 모양을 조형하는 것으로 full cover tip 부착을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 진도는 다 끝났고, 이번 시간에 꼭 기억해야 될 내용으로는 랩 시술에 사용되는 천의 종류와 팁 부착 부위의 넓이에 따라서 팁의 명칭, 각각의 장점과 단점 등을 숙지하시고, 네일랩을 재단할 때는 먼저 스트레스 포인트의 끝에서 끝의 길이만큼 재단한 후에 큐티클 라인에서 자유연 방향으로 갈수록 넓어지는 사다리꼴 모양으로 여유있게 재단해서 작업을 진행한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글루를 도포하게 되면 피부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pinching이라고 하는 것은 손톱 자유연 부분에 자연스러운 C커브 곡선을 만들어주기 위해 인조 네일의 양옆을 눌러주는 것이고, 리프팅이라고 하는 것은 글루의 잘못된 도포로 인해서 벌어짐이 생긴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팁을 시술할 때 내구성이 약하기 때문에 랩, 파우더, 젤, 아크릴 등을 함께 시술해주고 있고, 그 중에 tip with 랩과 tip with 파우더의 순서를 꼭 기억하시고, tip with 랩에서 랩을 부착하는 과정이 빠진 것이 tip with 파우더라고 기억하시면 공부하시기 편할 것 같습니다. French tip은 팁턱을 제거하지 않고 파우더를 통해 두께감을 조형해주고, full cover tip은 팁을 부착하기 전에 굴곡에 맞춰준 후 팁을 부착한다라는 특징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은 다 끝났고, 네이버 에듀웨이 카페에 들어가셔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공부해서 합격했는지 합격 수기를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동영상을 시청하면서 공부하면 좋은 점 등을 카페에 공유해 주시면 지금 공부를 하고 계시는 여러분들, 새롭게 공부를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